미국에 카터라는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알겠죠? 카터 미국 대통령이에요. 예전에 미국 대통령. 그러니 그 시골에 사역하는 양 얼마나 힘들까 생각이 들어요. 거기는 할머니들 같은 할머니만 여덟 명 있거든요. 그럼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 그 친구 참 애쓴다 생각이 듭니다. 이 카터 대통령이 정말 좋은 대통령인데 지금 현재 오늘날 대통령 윤석열 씨처럼 정치를 못한다고 막 그렇게 평을 받았어요. 너는 왜 이렇게 정치를 못하냐. 그래서 미국 대통령 중 가장 정치를 못하는 대통령이라고 막 사람들이 그렇게 욕했어요. 근데 그가 노벨 평화상을 받은 사람이에요. 보통 사람이 아니죠. 상 중에 가장 권위 있는 상이 <laughs> 노벨 상인데 그 중에 평화상을 받은 그런 사람입니다. 왜 그가 노벨 평화상을 받았냐면 세계에 문제가 있는 데마다 카터가 가가지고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래서 그 분쟁을 잘 조율해가지고 나라를 다스렸던 사람, 세계를 다스렸던 사람이 카터입니다. 그리고 또 이 카터는 우리나라도 왔다 가셨는데 이 사람은 세계 해비타트를 만들어가지고 그 집을 지어주는 그런 단체가 있거든요. 우리나라도 여기서 와가지고 많은 집을 지어줬어요. 집이 없는 사람들에게 집을 지어주는 그런 일을 했어요. 예전에 우리 선교사들 그런 일 많이 했었잖아요. 그런 일을 이 카터 대통령이 했어요. 그리고 집이 막 다 쓰러져가는 부서진 집은 와서 직접 집을 고쳐주는 그런 일들을 했어요. 누가 했다? 대통령이. 대통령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 전직 대통령이 은퇴하고 나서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보통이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 같으면 그냥 어른 노릇하고 막 높은 자리에 앉아 있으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참 이런 대통령이 참 우리나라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일날은 대통령인데 주일학교 교사를 하는 거예요. 이건 아주 유명한 얘기입니다. 주일학교 교사. 그게 얼마나 귀합니까? 대통령 직분으로 주일학교 교사. 옛날에 이명박 대통령은 주차봉사 이런 걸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되게 유명한 카터 대통령의 주일학교 교사 얘기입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은 영부인이랑 교회 와가지고 교회 청소를 했대. 대통령이. 누가? 대통령이. 물어봐요. 누가 청소했다고? 대통령이. 잘 들어요. 누가? 영부인이. 지금 영부인은 막 많은 문제거리가 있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세간에 나쁜 평들이 있지만 대통령 부인이 교회 청소를 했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닌 거죠. 방송들이 많아가지고. 한 달에 한 번 교회 와가지고 청소를 했대요. 우리 어머니들도 교회 와가지고 청소 좀 하세요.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와서 청소도 좀 하고 의자 붙잡고 기도하라 했으니까 기도도 좀 하고 막 그렇게 하셔야 돼요. 집에 가서 집 청소도 좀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늘 전도지를 가지고 다녔대요. 왜? 전도하려고. 누가? 대통령이. 대통령이 전도지 돌렸대. 그리고 카터는 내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늘 찾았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 할 일을 찾던 사람 카터 이렇게 얘기한대요. 내가 뭘 해야 되지? 그래서 카터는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 땅에 보내셨는지 그 목적을 찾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왜 왔는지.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이 왜 우리 교회를 왔는지 존재 목적을 찾아야 되는, 그냥 예배 자리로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귀한 장방방 집사님 잘 알아듣죠? 왜 집사님 우리 교회에 와야, 와야 했는지를 목적을 찾아야 된다. 왜 와서 우리 교회 다녀야 되지?
그걸 생각했다는 거예요. 카터는 늘. 그래 하루는 이 카터가 한국에 왔는데 여의도에 가면 어, 침례교, 여의도 침례교회가 있어요. 거기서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 담임 목사님 한교이라는 목사님이었는데 한교 목사님이 예배 마친 다음에 이제 카터랑 이렇게 얘기하는 시간에 이렇게 말했대요. 카카, 내가 꼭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아, 뭐가 부탁이냐고, 뭘 부탁하겠냐고. 주변 사람들 막 갑자기 깜짝 놀래가지고 막 긴장하고 있는 거예요. 감히 미국 대통령에게 아주 작은 교회 담임 목사가 부탁한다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무슨 말을 할지 몰랐어요. 근데 카터가 그래 목사님 뭘 부탁하시겠습니까? 라고 다시 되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기원이라 목사님 뭐라 그랬게요? 우리 어, 그러니까 내가 집사님을 좋아할 수밖에 없어. 내가 오늘 아침에 그래서 제가 남들이 없으니까 저는 오늘 아침에 제가 출근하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하나님 김기수 집사님 같은 사람 열 사람만 있었으면 세상을 뒤엎겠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김태기 집사님 있었으면 같은 말이었어요. 이분이 안 계셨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 이분 계셨으면 똑같이 얘기했어야 됐어요. 아 진짜. 아, 우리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면 꼭 전도해 주세요. 그랬대. 전도해 주세요. 그러니까 카터 대통령이 그렇지 않아도 내가 이번에 만나려면 만나면 그 사람 전도하려고 그랬다고. 그러면서 카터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을 전도해, 전도를 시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듣고 기자들이 막 말하기 좋아하잖아요. 기자들이요. 말하기 좋아하는 기자들이 뭐라 하냐면, 아니 국사를 논의할 시간, 그 중요한 시간에 종교원 문제를 가지고 일국의 대통령이 시간을 낭비할 수 있습니까? 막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 미국에 돌아와가지고 그 기-, 한국에 있었던 일을 갖다 기자회견할 때에 또다시 미국 기자들도 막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때 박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답니다. 나는 미국 대통령으로 박 대통령과 회담하는 공식 시간에는 국사만 논의했습니다. 그리고 정치, 외교, 군사, 경제 문제를 심도 있게 다뤘습니다. 그리고 내 개인 시간에 내가 박정희 대통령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 거예요. 참 귀한 그런 대통령이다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난주에 오셨던 우리 이전시 장군을 제가 일 년 반 정도 섬겼는데, 제가 있을 때 장로님이 되신 분인데, 이 사령관님이 주일은 꼭 예배를 드리고 주일 오후에 한 달에 한 번은 꼭 예하 부대를 가가지고 부대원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셨어요. 멀리 있는 부대도 가까이 있는 부대도. 그러니까 그 해에 이 사령관님 계시던 해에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부대 안에 생겼는지 몰라. 교회마다 다 미어 터졌어요. 천구백팔십구 년, 구십 년 그때인데 구십일 년도까지 제가 모셨습니다만은 얼마나 귀했는지 몰라요. 사령관이 일반 병사들과 나란히 앉아서 예배 드린다? 그때 또 어디 사령관님은 이런 분도 계셨어요. 아, 육사교장 어디 교장 선생님은 그 장군이 병사들이 오면 다 인사하고 주보 나눠주는 일을 했었어요. 주보. 장군이 주보를 나눠주고 깜짝 놀라는 거죠, 병사들이 막. 그러니까 사령관님 또 학교장님 보는 그 맛에 또 병사들이 교회 오는 그런 일들도 있었어요. 얼마나 귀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라면 우리는 그 어떤 시간, 어떤 물질, 어떤 노력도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할렐루야. 너무 귀한 거죠. 장방방 집사님 미안해요. 만약에 시진핑 주석이 우리 교회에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와가지고 예수 믿고 주보를 나눠준다 생각해 보세요. 기절할까요? 그지? 여러분, 시진핑이 가면요, 한 달 전에 그 지역을 다 수색하고 다 검사해서 아무 일 없으면 확인해야 그런 사람 들어가거든요. 옛날 대통령도 그랬듯이. 그런데 시진핑이 와가지고 막 장방방 집사님 하면서 인사하면서 여기 오늘 주보입니다 그래서 생각만 해도 신난다야. 그죠? 보통 일이 아닌 거죠.
보통 일이 아니에요. 대단한 거죠. 예전에 우리 김영삼 대통령 같은 경우는 청와대에서 예배드리다가 막 불교계가 들고 일어났잖아요. 왜 청와대에서 예배드리냐고. 그래가지고 청와대에서 드리던 예배가 없어졌잖아요. 그런 가슴 아픈 일들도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살면서 우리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뭔가를 찾아내는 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는지. 제가 그랬죠. 월급 받으면 먼저 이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쓸 수 있을 것인가, 그걸 생각해야 된다 그랬죠. 우리 아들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키워야 될 것인가, 우리 딸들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키워야 될 것인가, 거기에 우리가 늘 도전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결국 영혼 사랑하는 건요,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 그게 나올 때 영혼 사랑이 적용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다음에 막 가슴이 벅차고 감동스러웠잖아요. 그러니까 막 예수님을 살겠다고 막 고백하는데 그 은혜 고백 속에 시작된 게 뭡니까? 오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명령을 갖다가 지켜내는 거예요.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다른 말로 하면 우리 쉽게 전도자인데요. 너희가 전도자가 될 거다. 그렇게 살아야 된다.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받은 열두 제자와 더불어서 그 함께했던 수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면서 목수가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던 것이죠. 할렐루야. 그중에 첫 번째 야고보 사도 같은 경우는 순교하고, 빌립 집사님은 먼 곳을 다니면서 전도를 하고, 도마는 인도까지 가고, 막 온 세계 열방의 주의 선교사들로 이 열두 제자와 그 집사님들이 쓰임받은 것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명령, 좀 더 이걸 더 가까이 표현한다면 예수님께서 천국 가시기 전에 마지막 했던 유언을 우리는 받드는 사람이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유언을 지키는 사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한 영혼을, 한 영혼을 사랑하기 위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는 마음이 잘 준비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일 장 팔 장에서 팔 절에서 뭐라 그랬냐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믿는 사람에게 각 사람에게 주시는 게 성령 하나님인데 성령을 받은 우리가 성령께서 지도하신 대로 살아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을 우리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령이 이끄는 삶, 성령 하나님이 이끄시는, 성령이 이끄는 삶. 그 성령이 이끄는 삶은 뭐냐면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했는데 이웃을 사랑하다 보니까 나오는 게 뭐냐면 가난한 사람에게는 옷을 벗어서 주고 먹을 것을 나눠주고 어떻게 전 재산까지 막 다 갖다 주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헌금 이거 많이 했다 적게 했다 이거 따질 것도 안 돼. 전 재산을 다 하나님을 드리는데요. 전 재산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드리는데 이건 일도 아닌 거죠. 일도 아닌. 그러니까 그래서 연약한 이웃을 돌보고 그들을 먹이고 입히고 재우는 것만을 떠나서 또 뭐 해야 되냐 했더니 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게 뭐냐? 영혼사랑, 예수를 믿게 하는 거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 성도들과 사도들이 복음 막 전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가는 데마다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자고 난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거리에서도 계속 복음을 전하는 일이 그들의 모든 일이었다는 것이죠. 여기에 우리는 초점 맞춰야 될 줄 믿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어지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일꾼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랬더니 하나님 성령이 이끌리다 보니까 뭘 기도하게 되냐? 하나님, 내가 돈을 좀 더 잘 벌게 해주세요. 내가 진급하게 해주세요. 우리 아들, 딸 시집가게 해주세요. 이것도 중요한데 이것 차원을 떠난, 떠, 떠서 더 높은 차원이 뭐냐? 하나님, 나도 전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한번 이렇게 손을 들어보세요. 하나님, 나도 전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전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게 제, 제가 초신자 때 기도 제목 기도해서 하나님, 나도 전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나도 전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또 하나님, 내가 복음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게 해주세요. 다른 말로 하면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용기를 가지고 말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군에서 겨우 하사 계급장, 아주 그냥 제일 낮은 계급장 중에 하나입니다만 그 계급장을 달고 막 중령 계급장 앞에 가가지고 처장님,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좋은 참모님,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내 집, 왜? 내가 담대하게 말하라고 했으니까 담대하게 말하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했었거든요. 죽으면 죽으리라. 그렇게 담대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담대하게 복음을 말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용기 있게 말하게 해주세요. 뭘? 예수님을. 예수님을 용기 있게 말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내가 적절한 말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적절한 말. 엉뚱한 소리 하는 게 아니라, 싸움 나는 소리 하는 게 아니라, 욕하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적당하게, 때에 맞는 말. 여름 냉수 같은 말, 그죠? 남을 시원케 해주는, 여름 냉수는 시원케 하는 말이잖아요. 그 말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잘 알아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오전에도 잠깐 표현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하나님, 내가 전도할 사람의 마음 문을 열어주세요. 마음 문을 열어주세요. 마음 문이 열려야 되거든요. 마음 문이 열려야 돼요. 하나님, 우리 남편 마음이 너무 완악합니다. 마음 문이 열리게 해주세요. 여러분 아세요? 야곱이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받게 된 배경이 뭐예요? 아버지를 기쁘게 해줬잖아요. 아버지를 어떻게 기쁘게 해줬어요? 제일 맛있는 걸 만들어다 줬잖아요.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거 만들어다 줬잖아요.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야, 맛있는 별미 만들어 와라. 내가 그거 먹고 내가 너를 축복할게. 막 에세이 있는 얘기를 했는데 그걸 엄마가 알아듣고 야곱 너가 들어가라 해가지고 막 분장해가지고 제일 맛있는 거 만들어다 주니까 아버지 야곱이, 아니 아버지 이삭이 그거 먹고 마음껏 아들 이삭을 축복했, 아니 야곱을 축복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전도 대상이 있다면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끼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 조교수 집사님 같은 경우도 막 남편이 나가면 막 운동화도 똑바로 놔주고, 집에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엘리베이터도 잡아주고, 난 당신 팔짱 끼고 나 교회 가고 싶은데 오늘은 안 돼. 아, 헛소리도 좀 하고. 할렐루야. 진짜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막 퇴근한 발 주물러주고, 막 아프니까 목 막 주물러주고, 어깨 주물러주고. 그래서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걸 용돈 달라 그러면 더 주고, 만 원 줄게, 이만 원 주고, 이만 원 주고, 사만 원 주고, 기쁘게 해주고, 그때 슬쩍 말하는 거야. 어 하면서 막 여보 저 나랑 같이 가면 안 될까? 우리가 옷 사달라는 거 아니잖아요. 누구처럼 사백만 원짜리 가방 사달라는 거 아니잖아요. 누구처럼 막 일억짜리 이억짜리 시계 사달라는 거 아니잖아요. 막 연예인들 우리나라가 썩을 대로 썩었어요. 팔억짜리 십이억짜리 막 시계 샀다고 자랑으로 하는 그런 티비 프로그램에 나오는 그걸 역겨워요 아주. 우리 평생 벌어도 팔억 십이억을 못 버는데 아, 잘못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 남편들 용돈 좀 더 드리고 좀 더 잘해가지고 막 여보 내가 당신한테 속을 한 가지가 있는데 나랑 같이 교회 한 번만 가면 안 될까? 그래서 하는 기도가 뭐냐면 하나님 마음문을 열게 해주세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마음문을, 마음문을 열게. 그러한 기도는 결국 무슨 기도냐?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곰같이 미련하지 않고 여우처럼 지혜롭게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그리고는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말씀이 충만해야 됩니다. 말씀을 잘 목사님이 무슨 설교를 하는지 성경에 어딜 찾는지도 모르고 그냥 멍하게 막 썩은 동태눈을 하고 있다. 그래서 안 되는 거거든요. 말씀을 잘 알아야 된다. 그리고 반드시 찾아가야 된다. 왜냐하면 찾아가는 게 예수님의 명령이었거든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되는 거거든요. 가서 모든 족속으로. 할렐루야. 오늘도 대만의 이완 선교사 사모님 오늘 생신이 이하나 사모님인데 김하나 사모님인가 사모님이신데 생신이다. 축하 문자를 보내드린 거예요. 대만에서 얼마나 힘들게 오냐. 우리 선교사님하고 얼마나 힘드냐. 대만이 쉽지 않았거든. 지난 여름에. 당신 감사한다. 이완 선교사님 대만에 갔기 때문에 대만이 복음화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국의 선교사님들 왔기 때문에 한국이 복음화 된 거 아닙니까? 우리가 가야 되는 거예요. 가야 됩니다. 그러니 세부의 허영희 선교사님도 막 오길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 기대합니다. 심방 받을 것이 기대가 됩니다. 막 지역 주민들이 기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정말 가기 싫었거든요. 십일월 십칠일 행사도 있고 전도도 해야 되고. 근데 스케줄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목사님들은 스케줄이 안 되고. 조율하다가 어쩔 수 없이 제가 십일월 십칠일 간다. 다음 주에 간다 해서 잡아놨는데 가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설렘이 있어요. 그 선교지에서 만날 영혼들, 필리핀 원주민들 만날 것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라. 가서 전하라. 여기 우리는 마음이 열려 있어야 돼요. 우리 할머니들 저를 잘 보세요. 졸지 마시고 명성자 집사님도 저를 보시고 주무시네. 보세요. 지난번에 전도를 했던 한 성도님 여기 왔던 할머니 뺏겼죠. 그죠? 성천교회 뺏겼죠? 우리 교회 한 번 나왔다 또 온다는데 성천교회 할머니들이 옆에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막 싸우다가 뺏겼죠? 성천교회 우리는 할머니 혼자 갔는데 성천교회는 막 세 명, 네 명이 와가지고 우리 교회 가야 된다고 막 뺏어가니까 애 가라 이렇게 하고 끝났죠? 거의. 그죠? 진 거예요, 여러분은. 진 거라고. 그게 뭔지 알아요? 저 포도는 쉬어. 밑에서 여우가 말하는 거예요. 못 따먹으니까. 저 포도는 쉴 거야. 그리고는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하다가 저 사람 와봤자 우리에게 도움이 안 돼. 이렇게 하는 것은 저 포도는 쉴 거야. 그냥 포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제가 그냥 웃어 넘겼지만요. 성천교회 왜 뺏겨요? 데리고 와야죠. 멱살이라도 잡고 와야죠. 아, 뺏기고 와가지고 막 뭐 자랑스럽게 얘기를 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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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 들으세요. 이렇게 손 들어봐요. 이렇게 손 들어보세요. 할머니들만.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뺏겼습니다. 뺏긴 거예요. 우리 교회 올 사람 갖다가 숫자가 쫄려가지고 포기하고 돌아왔으면 입도 뻥끗하면 안 돼요. 자존심 상했어요. 그만큼 어떻게 해요? 우리는요, 한번 물면 놓지 말아야 되죠. 사력을 다해야 되죠. 할머니들 그냥 얘기는 네네 했지만 속이 그냥 썩은. 기대하라. 기대하라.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 것인지를 기대하게, 기대하는 거예요. 기대. 그러니까 아유, 저 사람은 안 되고 우리 애는 안 되고 우리 며느리 안 되고 여기 하지 말고 우리 며느리가 교회 올 걸 기대하라. 우리 아들이 교회 올 걸 기대하라. 다른 말로 하면 우리 가족들이 예수 믿을 것을 기대하라. 기대하는 거예요. 기대 안 하니까 그냥 아유 목사님 또 설교 또 찌긋하다 그냥 집에나 가자 이렇게 그렇게 안 해주시니까 감사한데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기대해야 돼요. 왜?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랬잖아요. 기도하는 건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니까 제가 오든 안 오든 계속 전도 집회하고 또 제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제게 뭐라는지 아세요? 그 교회 아직 문 안 닫았어. 어떻게 아직도 견뎌? 곡산동 우리 서울풍성한교회 사역하면 야 아직도 거기서 사역해? 야 어떻게 아직도 견뎌? 신목사니까 견디지? 막 이런 얘기를 막 해. 그러면 되게 기분 나빠요. 하나님의 교회인데 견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사역을 감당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기대를 하면 기대하라, 기대하라, 기대하라. 할렐루야. 기대하는 거예요. 네. 지금부터 한 백 년 전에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미국의 오하이오주의 웨스트 브루치라는 한 작은 마을이 있었답니다. 거기에 한 삼십 대 중학교 교사 선생님이 주일학교를 하다가 골목에서 뛰어노는 아이들을 네 명을 발견해가지고 전도를 했어요. 그리고는 그때 그 아이들 네 명 중에 한 사람은 놓치고 다른 애들 이렇게 전도해서 그렇게 왔는데 이 교회 와서 전도해가지고 교회에 가자 하니까 애들이 들은 척도 안 거예요. 예, 백 년 전에도. 그러니까 야 너희들 나 따라오면 교회 오면 한 사람에 내가 십 센트씩 줄게. 십 센트, 미국 돈 십 센트, 일 센트가 최소 단위인데 십 센트씩 줄게 하면서 돈을 주겠으니까 우리 교회 와라. 그러니까 돈을 줄게 우리 교회 와라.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따라와서 돈 준다니까 온 거예요. 우리 지난주에 야 한강 간다 하니까 막 주일학교 중등부 애들이 막 따라오듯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매주마다 오면 십 센트씩 줬어요. 그리고 아이들과 성경 공부를 했어요. 근데 성경 공부하러 오면 또 십 센트를 주는 거예요. 요즘으로 십 센트 말하면 이렇게 제가 컴퓨터로 가치를, 가치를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오천 원이었어요. 한 사람당 오천 원씩 주는 거예요. 매주. 네. 그러니까 애들이 이 예배 드리는 게 좋아서 오는 게 아니라 오천 원 받는 맛에 오는 거예요. 노는 맛에 오는 거예요. 주일학교 애들 노는 맛에 오는 거거든요. 중등부 애들도 노는 맛에 거의 오다시피 해요. 근데 성경 공부하고 가족들이 있으니까 계속적으로 오는 거지 그거 없으면 뭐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계속 그 아이들과 그 교제를 하면서 같이 놀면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 그렇게 컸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그 네 명의 학생들을 계속 돌봤답니다. 네 명의 학생을. 그리고는 삼십 년의 세월이 흘렀어요. 삼십 년. 삼십 년 세월이 흐른 다음에 천구백삼십이 년에 이 선생님이 육십 살이 되던 해에 정년이 되어서 교사직에 은퇴를 했는데 은퇴하는데 편지가 네 통이 왔대요. 편지가. 그 첫 번째 편지가 뭐냐? 중국에 있는 선교사님에게 편지가 온 거예요. 중국에 있는 선교사님 은퇴를 축하합니다. 또 하나는 미국 연방은행 총재에게 편지가 온 거예요. 우리는 말하면 한국은행 총재죠. 예. 은행 중에 제일 높은 단위가 총재, 연합, 연방은행 총재인데 그 연방은행 총재로부터 편지가 왔어요. 은퇴를 축하합니다. 그리고는 우리나라 이제 국무총리 같은 사람인데 우리나라 국무총리 같은 미국의 국무장관 한테서 또 편지가 온 거예요. 그리고는 마지막 한 통은 미국의 삼십일 대 대통령이 후보라는 대통령인데 후보 대통령한테서 직접 편지가 온 거예요.
근데 이 네 통의 편지가 바로 그때 십 센트씩 주면서 전도했던 네 명의 아이였다는 거예요. 네 명. 내가 복음으로 전도해서 키운 네 명이 여러분 중국의 선교사가 되고 연방은행 총재가 되고 국무장관이 되고 대통령이 된 거예요. 지금은 우리 예인이나 우리 예한이가 그냥 애기처럼 보이죠? 우리가 신앙을 잘 키우면 걔가 세계적인 어떤 사람이 될지 모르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그 골프 선수 중에 고땡땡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는요, 내 친구 목사님 교회에 다니는 그런 골프 선수예요. 우리나라에서 상금 거의 제일 많이 번 선수 중에 한 사람이 골프 선수인데, 근데 그 자매가 그 교회에 나가니까 그 자매 교육, 뭐 교회 개척한 지 몇 년도 안 돼서 그래서 교회를 그냥 기가 막히게 졌잖아요. 예, 예. 기가 막히게 졌어요. 교회. 예. 제 친구 목사님, 동기 목사님 교회인데. 그러니까 한 영혼이 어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랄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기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영혼 추수하고 기대하는 거예요. 아멘. 기대하는 거예요. 기대. 기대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은 예인이가 보통 예인 같지만 그 아이가 어떤 아이가 될지 모르는 거예요. 세계적인 발레리나가 될지, 세계적인 무용수가 될지, 아니면 세계적인 가수가 될지, 아니면 어떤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될지. 그러니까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혼 추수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풍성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더 풍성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전도를 해가지고 성도의 믿음이 자라는 걸 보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를 해가지고 우리 아이가 예수 잘 믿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어요. 그리고 그 아이들이 자라가지고 하나님 영광을 쓰임받는 걸 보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제가 오늘 아침에 새벽에 이렇게 본 건데, 태국에 이제 김철수 선교사님, 이제 우리 후원하는 교회잖아요. 우리 후원하는 선교사님인데 그 선교사님 태국 아이들 데리고 라오스를 갔다 온 영상을 갖다가 사진으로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야, 우리 교회 아이들도 해외 한번 선교지 데리고 나가지 못했는데 그 가난한 태국의 아이들 데리고 선교지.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다 그 아이들이 자비량으로 간 거예요. 선교사님 돈을 대줘서 간 게 아니라. 그 사실 아이들이 많지도 않아요. 교회도요, 태국 그, 그 목사님 교회는 저 기둥에서 잘라가지고 요만큼도 안 돼요. 요만큼도 크기가. 그냥 상가 한 칸이에요. 그건 이제 위층도 조금 있긴 한데 위층도 뭐 그렇게 넓지도 않고 위층 해봤자 뭐 요 정도밖에 안 되고, 그런 작은 교회에서 그 주일학교를 아이들을 위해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계속 기도하고 섬기고 하다 보니까 그 애들이 자라가 라오스에 선교를 갔다 온 거예요. 우리는 놀러 가는데. 그래서 제가 가슴이 꽉 막혔어. 하나님, 우리 교회도 그렇게 쓰임받게 해달라. 노는 데 쓰임받지, 먹는 데 쓰임받지, 게임하는 데 시간 쓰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아이들이 과연 누가 있습니까? 가슴이 꽉 막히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래 김철수 선교사님 이렇게 볼 때에 제가 얼마나 감사하고 또 미안하고 자랑스러운데, 제가 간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이미 저한테 이메일이 왔었기 때문에 한 푼도 도와주지 못했는데 그렇게 다녀온 소식을 전해줘가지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세상에서 누리는 건요, 만족함이 없어요. 세상의 쾌락은요, 끝이 없어요. 진정한 만족은요, 예수님으로 오는 거고, 가장 큰 기쁨은요, 영혼을 구원하는 일인 거예요. 할렐루야. 영혼 구원하는 일. 그래 지난 금요일날 저한테 어느 한 선생님이 카톡을 보내오면서 그러더라고요. 선생님, 목사님, 우리 한번 뭉쳐요. 그러다 뭉쳐요. 한번 다시 한번 만나요. 그러더라고요. 언제 만나냐? 어떤 사람들이 만나냐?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제가 유년부를 일 년 딱 섬겼는데 의정부 수학계 유년부 섬겼던 그 선생님들이 목사님 우리 한번 다시 만나요 하는 거예요. 천구백구십구 년이면 벌써 세월이 얼마나 흘렀습니까? 그때 가르쳤던 애들이 벌써 장가가고 시집가가지고 다 어른이 됐는데 그 함께했던 선생님들이 그리워가지고 보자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만난 관계, 예수님 때문에 얻은 영혼보다 더 귀하고 행복한 만남은 없어요. 그래서 예수 잘 믿는 형제들과 밥을 먹는 게 예수 안 믿는 형제 자매들하고 밥 먹는 것보다 차원이 달라요. 친형제라도 예수 안 믿으면요, 밥맛 없어요. 저는 그러더라고요. 예수 잘 믿는 집사님, 권사님들하고 밥 먹는 게 훨씬 더 맛있지. 남경희 집사님, 집사님이 나랑 밥 먹는 게 훨씬 더 기쁘지, 다른 사람하고. 왜냐하면 예수 믿는 그 모임에 들어간 그곳이 작은 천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왜 제가 자주 이 말씀을 또 다시 드리냐면, 여러분의 가족들이 예수 믿어야 여러분의 가족이 천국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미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미래? 잘 먹고 잘 사는 미래도 물론 있겠지만 그걸 차원을 따라서 그들이 천국에서 나와 함께하는 영원한 세계에서 나와 함께하는 그 큰 기쁨이 있다. 그것을 저는 말하고 싶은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말씀드렸나요? 한번 제가 아프면서 제가 기도하다가 받았던 응답 중에 하나가 뭐냐면 회개한 거예요. 하나님, 바둑 두지 않겠습니다. 바둑 두지 않겠습니다. 제가 가끔 주일 예배 끝나면 한 달에 한 번 정도를 여동생 집에 가가지고 매제랑 바둑을 뒀거든요. 아, 바둑을 뒀어요. 근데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리고요, 바둑 두는 시간에는요, 세상 모든 근심 걱정 다 없어져 버렸어요. 동생 집에 가면요, 또 오빠라고 얼마나 잘해주려고 하는지 몰라요. 막. 근데 그걸 회개한 거예요. 하나님, 내가 바둑 두는 거를 그렇게 사모하면서 기뻐했는데 그거 버리겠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더, 더 잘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세상 것은요, 잠시 잠깐의 만족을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원하지 않아요. 바둑 두다가 져보세요. 바둑 둘 때 제가 언제 지냐면 꼭 전화가 오면 지더라고. 지금 나 참 생각하는데 아내가 전화하기도 하고 또 친구 목사님들 전화하기도 하면 그 생각 전화 받다가 엉뚱한 수를 두는 거예요. 그러면 지는 거예요. 막 이게 칠판이 아니었는데 막 만방으로 이길 판인데 막 그러니까 그 씁쓸함. 근데 그거요, 아무것도 아니더라. 아파 보니까 예수만이 전부더라. 그리고 아파 보니까 물론 제 동생도 찾아왔지만 우리 집사님들 찾아오셨잖아요. 물론 근처 교회 목사님도 찾아오긴 했지만 우리 집사님들이 최고더라. 그 생각이 든 거예요. 왜? 예수 잘 믿는 집사님들이 곁에 있으니까 찾아오지 누가 찾아오겠습니까? 여러분이 진짜인 거죠. 여러분의 남편이 정말 좋은 남편 되기 원합니까? 그들이 예수를 알게 하라. 자녀들이 예수를 알게 하라. 여기에 우리가 마음을 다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대답 하나만 듣고 말씀을 마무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장방박 집사님 자꾸 불러서 미안해요. 내 말 잘 알아들으세요. 십일월 십칠일 이날 열한 시에는 아빠도 오시라 그러세요. 아, 목사님, 우리 남편이 가이드예요. 가이드. 우리 신랑이 가이드인데 그날 어떻게 오겠어요? 아니에요. 그것을 조절해서 한 시간 반만 비우라 그러세요. 아멘. 도전해. 금식해요. 금식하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 뭐라고 중국말로 못하니까 하나님, 내가 금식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남편도 예수 믿게 해주세요. 네. 그렇게 벌은 돈보다 예수 믿고 사는 게 더 큰 즐거움일 수 있어요. 물론 돈도 많이 벌어야 되겠지만. 아멘. 기도해요. 도망가지 말고. <laughs> 신랑 오라고 겁나서 도망가지 말고. 알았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